어디 누구랑 같이 사세요, 그러면?
저요?
네.
아들하고 살아요.
아들하고.
거기 다녀요.
어디?
저기
우체국에? 아, 그러시구나. 아들이 젊어요? 아직? 그럼 어머님은 아들이 직장에 안정된 직장에 있으니까 좋으시겠네요.
예, 둘 다 다 안정.
아, 아들, 큰아들은 선생님이고, 아이고, 그래, 걱정이 별로 없으시겠네. 손자들, 손녀들은 어때?
지금 조금해요.
아직 조금해요? 어, 그 장 보는 일은 다 며느리들이 하시고 어머님은 장 보러 안 가시는 거예요?
같이 다녀요.
아, 요새 물가가 어때요?
물가가 조금 저 채소 때문에 좀 올라있지.
올랐어요? 어, 공급 올린 거하고 물가하고 어때요? 차이?
그거 써요.
저축은 많이 하세요, 그래? 전 과목. 그래서 학원비가 제법 되겠다 그러면 전 과목이면 얼마야? 민주당이 과연 어, 무슨 일을 어떻게 하고자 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생활정치를 잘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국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민생 현장을 방문을 하고 생활정치 현장 속으로 프로그램을 쭉 진행을 해왔었는데 육이 지방선거 전후해서 선거 때문에 좀 중단했었습니다. 다시 이제 선거 때가 지났기 때문에 이제 현장 속에 들어가서 생활정치, 국민 여러분들이 무엇이 힘들고 어떤 일을 우리가 해드려야 되는지를 좀 파악해서 다시 생활정치를 시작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지방선거를 하는 과정에서 많은 국민 여러분들을 배웠는데 생활고가 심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물가는 올라가는데 소득은 올라가지 않아서 여간 힘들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어, 통계적으로 보면 지난 오 년 동안에 생활물가가 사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그 기간 중에 임금은 실질적으로 한 그 반절에 해당하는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서민 생활이 어렵고 생활고가 심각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우리 민주당은 기본적으로 일자리를 만드는 노력, 또 실질 소득이 올라갈 수 있도록 물가를 잘 관리하는 노력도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고, 특히 생활물가를 잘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칠 대 생활물가를 선택을, 선정을 했었습니다. 휴대전화 요금과 또 가계대출 이자, 공공요금, 기름값, 과외비, 대학 등록금, 주택 전세값 이렇게 일곱 가지가 실질적으로 국민 생활을 결정하는 칠 대 생활물가라고 이렇게 확정을 했었는데, 이 생활물가가 과도하게 올라가지 않도록 관리를 해야 되겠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 생활물가가 안정이 되어서 현상유지 내지는 오히려 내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국민 여러분들께서 휴대전화 요금 이거 내려야 된다 뭐 계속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 당도 그런 노력을 해왔고, 또 정부 여당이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번 어, 주장을 한 적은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는 국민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휴대전화 요금을 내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과외비를 줄이고 이 칠 대 생활물가를 제대로 인하하도록 아니면 현상 유지하도록 할 것인가에 대한 확실한 노력을 기울이고자 합니다. 그런 취지에서 오늘은 시민들도 좀 뵙고 어, 지방선거 때도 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만 시민 여러분들 어, 생활이 얼마나 힘든지, 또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챙겨서 어, 해결해 드려야 하는지를 잘 파악하고 바로 유월 임시국회 또 정기국회를 대비한 그런 준비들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밥상 차리는 데 필요한 물가가 사십이 퍼센트나 올랐는데 그 중에 임금 인상률은 그 반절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서민 생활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칠 대 생활물가와 밥상 물가 안정을 위해서 민주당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공요금을 비롯해서 어, 많은 물가 인상이 지금 예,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그 밥상 물가는 아, 그 평균 어, 실질 임금 상승률의 두 배 이상이 밥상 물가가 아, 올라서 서민 경제가 매우 어, 고통스럽고 어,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이와 같은 아, 문제들과 관련해서 오늘 정세균 대표님께서 어, 시장 상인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주민 여러분들과 간단하게 간담회를 갖기 위해서 아, 우리 동작구의 성대시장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뜨거운 박수로 어, 정세균 대표님을 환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민주당이 서민 생활을 제대로 잘 보살펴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 물가 문제부터 좀 챙겨보자. 이제 그런 취지로 오늘 이곳에 나왔습니다.
우리 노인들에 대한 건강 문제를 어떻게 하면은 좀 정책적으로 잘 돌봐서 건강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하는가 하는 문제가 걱정이 됩니다.
이 소상공인으로서 어, 민주당 대표님께 중소기업 어, 어떤 그 지원 대책 방안과 그 다음에 이 중소기업들이 가장 예, 부담 느끼고 있는 유류세, 유류세가 지금 상당히 올라갈 줄만 알았지 내려갈 줄을 모르고 있는데 그런 대책이 있으신지.